런던 북부에 위치한 에미리츠 스타디움에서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잉글랜드뿐만 아니라 유럽을 대표하는 경기장이죠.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역습입니다. 줄리아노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슛! 멋진 선방! 이걸 막아냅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전방으로 길게 멤피스 데파이, 즐라탄, 멤피스 데파이, 로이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다리오 베네데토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낮게 깔리는 공 갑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있어요!
과연 슈팅! 실수를 놓치지 않고 공을 뺏어서 슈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수비수 입장에선 가슴이 철렁했겠는데요. 그만큼 상대 실수를 잘 노렸던 플레이였습니다.
아스널 결과적으로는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두어야 하겠죠.
자, 열렸습니다. 슛! 골!
타이밍이 정말 절묘했습니다. 간발의 차였는데요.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 패스였습니다.
일 대 영 선제골로 앞서 나가는 슛!
순,
골키퍼 선방! 잘 막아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픽포드 슈퍼 세이브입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오!
살짝 올리는 패스. 자, 카운터 시도. 끊었습니다. 페르난지뉴. 멤피스 데파이. 여기서 제치입니다. 로이스 찍어서 넘깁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스루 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에 한 방의 패스로 수비를 꼼짝 못하게 만들었어요.
찔러줍니다. 페르난지뉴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수비가 붙어줍니다. 끊어냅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받을 수 있을지 기회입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찍어 차줍니다. 슛!
아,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수비수가 대처하기 어려운 위치에 볼을 잘 떨어뜨렸어요. 굉장히 영리한 패스였습니다.
긴 패스로 멀리 보냅니다. 아스널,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 슈팅! 이걸 막았습니다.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픽포드 멋진 선방입니다. 페르난지뉴 슛! 전방으로 길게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찔러줍니다. 페르난지뉴 좋은 압박입니다. 프레드, 한 번의 롱 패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다리오 베네데토, 페르난지뉴, 패스 인터셉트. 루즈볼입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로이스, 빅토르 완야마, 즐라탄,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슈팅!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좋아요. 경기가 점점 재밌어지거든요.
멤피스 데파이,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아주 좋았어요. 수비가 대응하기 어려운 코스였죠. 기회를 놓치지 않고 확실한 마무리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슈팅! 골키퍼의 선방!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찔러줍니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로이스, 좋은 드리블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스루 패스, 공간을 노립니다. 자, 슛! 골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아스널 벤치가 움직입니다. 한 점 앞서 나갑니다. 줄리아노 끊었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오!
슛! 골! 점수차를 벌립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아, 감독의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네요. 용병술 적중했어요.
두 점 앞서 나갑니다.
프라쭈압으로서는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어요. 오늘은
슈팅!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페인트에 이은 슈팅, 골을 기록합니다.
상대 수비를 제치고 골까지 기록하네요.
세 골 앞서, 자, 갑니다! 골! 계속 몰아붙입니다. 속임 동작 이후의 슈팅, 골입니다.
상대를 흔들어 놓은 다음에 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기록하네요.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페르난지뉴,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찔러줍니다. 줄리아노, 공간으로 패스. 수비를 제칩니다. 슈팅! 골! 점수차가 계속 벌어집니다. 페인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수비수를 흔들어 공간을 만들고 빠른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정도라면 미리 계획한 플레이였죠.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기회입니다. 과연 아, 넘어집니다. 페널티킥 선언.
이야, 이건 걸었어요.
아스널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아, 과연 어떤 쪽을 노릴까요? 페널티킥으로 한 골 따라갑니다. 침착하게 잘 쳤습니다.
반대쪽을 잘 노렸어요. 방향을 확실히 읽었는데요.
아스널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아스널 한 점 따라갑니다. 받을 수 있을 슛! 들어갑니다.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집니다. 능숙하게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골이 터지는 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공 흘러나가는데요. 빅토르 완야마. 자, 반격 기회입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슈팅! 오, 막았어요. 멋진 선방입니다. 픽포드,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와, 슛! 골! 아스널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줄리아노. 자, 슈팅까지 가나요? 설마 페널티킥일까요? 슛! 골! 대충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경기 여기서 종료입니다. 아스널 대량 실점하면서 경기를 내주고 맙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스널로서는 중앙에서 무너지고 말았어요. 상대가 들어올 때 어떻게 압박하고 각도를 좁힐지 전술적 고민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